1등 보상 오픈.
First prize reward open.
무과금 팀입니다. 짠. 유튜브. <laughs> 아이디어 유튜브를 다리셨어요. 자, 선도자 풀업, 천리안도 풀업, 곤봉이도 풀업, 카나캡, 카이 풀업, 나스티아도 풀업, 캡틴도 풀업, 천개용사 풀업. 영웅이 좋으세요. 자날 풀업. 요거 오늘 무과금님이 원하시는 거는 벌새. 벌새 7번 스킬 오픈이 오늘 목표입니다. 1등 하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S4 시즌에 1등 하신 겁니다. 그래서 선택권이 3장이고요. S4가 2장, 그 다음에 일반 랜덤 2장. 그래서 뽑는 순서는 일단 S4로 벌새를 노리겠습니다. 2장 안에 벌새가 나오면 베스트고요. 안 나오면 요거 다시 선택해서 벌새 가겠습니다. 제물로 엘리트 소환권 오픈할게요. 이거 멋있어졌네요. 엘리트 나오는 거는 여기서 랜덤으로 나오는 겁니다.
Select Lydia.
오픈. 벌새. 주제자 나왔어요. 무과금에. 엘리트에서 방금 주제자 나왔습니다. 까비. 와, 잘 나왔는데? 자, 엘리트. 벌새. 와, 또 포이즈너. 뭐지? 와, 아깝네요. 벌새 나올 뻔했는데. 완전 아까비. 자, 이번에는 레전드 가겠습니다. 2장. 지금이 핵심이에요. 자, 벌새를 향하여 레디아. 3, 2, 1. 벌새! 천개용사. 벌새 친구 나왔네요. 까비요. 한 장 나왔습니다.
자, 벌새를 향하여. 벌새. 3, 2, 1. 가자! 안 나왔네. 너무 아까운데요? 다 중복이네. 실패했네요. 나올 것 같으면 했는데 안 나왔습니다. 골때려야 되는데. 선택권 갈게요. 한 장씩 까겠습니다. 아, 따다닥 깎아? 아, 아니, 한 장씩 깎게요. S4. 지금 S4가 아니라 S1이네. 큰일 날 뻔했어요. <laughs> 저 요거를 지금 S4로 봐갖고 이거 누를 뻔했네. 큰일 날 뻔했네요. S4. 자, 가겠습니다. 야, 근데 엘리트에서 S4가 4장 2장 나온 게 재물이었었는데 재물이 너무 잘 떴네. 자, 가겠습니다. 벌새. 벌새만 나오면 된다. 벌새. 벌새를 향하여. 3, 2, 1. 벌새. 아, 안 나오네. S4. 한 번 더. 자, 벌새. 딱. 3, 2, 1. 가자! 와, 큰일 났네. 야, 이게 안 나오나? 자, 마지막입니다. 자, 우리 무과금TV님 벌새 풀업을 향하여 제발. 제발 풀업. 우리 무과금님 전쟁의 신 유지해야 됩니다. 자, 가겠습니다. 벌새로. 3, 2, 1. 가자! 아! 아, 카이사르 저 마스크 벗겨버리고 싶네. 아우, 무과금TV님한테 너무 죄송하고요.